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육신의 태과불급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신에서는 이제 상생상극, 생화극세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상생상극이 불균형을 이루었을 때 하나의 육신이 지나쳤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하나의 육신이 지나치게 나타나면 타 오행을 지나치게 상극하든지 하나의 육신을 지나치게 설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타 육신을 지나치게 상극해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현상에 대해서 하나의 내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뭐 대인관계라든지 그 중에서도 뭐 연애에 관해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그 통변을 하시게 되면은 보다 많은 알찬 내용을 어, 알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정인이 태과했을 때 어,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인이 태과하면 정인이 상극하는 것을 우리가 상관이라 그러는데, 상관을 너무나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상관을 진시킨다. 어, 이런 표현을 하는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많은 정보, 지식 이런 것들이 너무 지나쳐서 오히려 활용에는 방해가 되는 이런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박사학위 받았는데 공부만 하고 현장에 나가서 쓰지 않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 게 정인이 태과에서 상관을 진시켰을 때, 상관을 없애버렸을 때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입니다. 그래서 정인이 태과하신 분들은 아는 것이 많을수록 오히려 쓸모가 없어지는 그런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한동안 우리가 박사학위 받으면은 월급이 팔십만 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지나친 지식, 지나친 정보, 아는 것이 많아서 활용이 안 되는 이런 현상으로 이것을 활용을 하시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또한 연애에 있어서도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많은 연애에 대한 정보는 많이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실제 연애했을 때는 하나도 적용 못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연애 박사이긴 한데 실제 연애는 못하는 그런 하나의 현상으로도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상관이 태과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상관이 태과하게 되면은 우리가 정관을 파한다 그래요. 정관을 없애버려서 정관을 무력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어, 하나의 현, 그 특징이고, 이런 것들이 어떤 현상으로 나타나냐면 지나친 자기주장, 자기의 그 공과를 내세우는 것 때문에 윗사람들의 빈축을 살 수 있는 이런 요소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가, 어, 드러날수록 반대파가 많이 생기는 게 상관태과의 하나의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회사 같은 데서도 지나치게 튀다 보니까 상사한테 좀 잘릴 위험이 있다든지 어, 상사의 권위를 능가해서 오히려 본인이 역으로 반대파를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현상으로도 나타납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것들이 어, 연애 관계에 있어서 잦은 자기 주장, 자기가 하자는 대로 하자는 그런 자기 의견이 너무 지나쳐서 잦은 의견 다툼이라든지 이런 걸로 서로의 관계가 소홀해질 수 있는 그런 현상으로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제 정관이 퇴화하게 되면 겁재를 지나치게 누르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것을 하나의 현상으로 이해를 하시려면은 정관이라는 규칙 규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담벼락이 높으면 사람이 찾아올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규칙과 규율을 너무 강조하는, 규율과 규칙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맞는 인간미가 조금 안 풍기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나이가 드시면 지나치게 깐깐한 상사가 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조금 안고 있습니다. 아, 연애를 하실 때도 규칙과 규율을 너무 강조하는 유형이 됩니다. 그래서 옷차림이라든지 이런 것도 단속하려는 성향, 너 오늘 옷차림이 왜 이래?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그 자율권이라든지 이런 거를 방해를 해서 상대방의 관계가 소홀해질 수 있는 이런 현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 하나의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겁재가 태과하신 분들, 겁재를 없애버리는 역할을 못하게 하는 현상으로 어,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런 현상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나타났을 때 겁재라는 특성이 한 곳에 머물러, 머물러 있지 않고 이곳저곳 좀 돌아다니는 특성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표현들을 옛날에는 이제 동가식, 서가숙 이런 표현들을 했었는데요. 하나의 장소에 머물러서 안정되지 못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장사를 하시거나 이럴 때는 어, 자기 가게를 열어놓고서 자기 가게에 있지 않고 이 가게 저 가게 돌아다녀서 정작 손님이 왔는데 주인이 없어서 손님이 그러, 가버리는 그런 현상도 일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연애를 하시게 되면 한 사람에 머물지 못하고 이 사람 저 사람 약간 떠도는 현상도 나타나서 결국 자기가 정착해야 될 어, 사람을 찾지 못하는 하나의 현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재가 어, 퇴가한 경우, 정재가 퇴가하게 되면은 정인이 역할을 못하게 되겠죠. 그거를 정인이 붕댔다, 무너졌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재라는 특징이 지금 현재의 충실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인연보다는 물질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현재의 즐거움이나 쾌락 때문에 어, 인연을 소홀히 하는 경우 이런 현상들이 어, 나타날 수 있는 게 정재 태과, 정재가 퇴가해서 인성이, 정인이 붕댔을 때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의 즐거움을 추구하다 보니까 옆에서 보기에 계속 철이 안 들어 보이겠죠.
그래서 어, 혀를 차는, 끌끌하는, 쯧쯧이라는 우리가 혀 차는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정재가 태과해서 정인을 부흥시켰을 때 나타나는 또 다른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애를 할 때도 어, 물질이라든지 현실이 중요하다, 쾌락을 좀 중요시 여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선물은 굉장히 많이 줄 수 있어요. 근데 상대방이 느끼기에 진심, 정성이 좀 덜 느껴져서 상대방이 실망하는 그런 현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편인이 태과하면 어, 타육신인 식신을 지나치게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식신의 역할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지나친 자기의 고민, 생각 이런 것들이 우리가 자신의 행동력을 방해하는 하나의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식당을 가시더라도 편인이 태과해서 식신을 극하시는 분들은 메뉴를 뭘 고를까 고민만 하고 정작 자신이 원하는 메뉴를 고르지 못하는 그런 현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머릿속이 복잡하고 결정을 못 내리다 보니까 그 연애를 할 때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타이밍, 그러니까 고백 타이밍이라 그러죠. 언제 이렇게 말을 해야지 고민만 하다가 타이밍을 놓쳐서 어, 자신의 좋아하는 사람을 놓치는 현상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비단 연애뿐만 아니라 자신이 무엇인가 결정을 할 때 항상 타이밍을 놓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지금 연애를 예를 들었지만 어떤 자신이 투자를 할 때, 재테크나 이런 걸 할 때도 고민의 시간이 지나쳐서 타이밍을 놓쳐서 아, 저거 내가 샀으면 얼마 올랐는데 이런 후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정인이 태과해서 식신을 극하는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식신이 태과하게 되면은 우리가 편관이라는 살을 아예 없애버리는 그런 극단적인 현상으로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편관이라는 게 뭐 어려움 뭐 이런 것이기도 하지만 극복해야 될 새로운 대상이기도 하고 그걸 극복하면 우리가 정관보다 더 나은 위치나 신분도 가질 수 있고 재물적인 요소도 더 풍부해질 수 있는데 식신이 태과하게 되면 이러한 편관을 아예 없애버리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나친 준비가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되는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게 식신의 태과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밤새 무엇인가 준비를 합니다. 근데 내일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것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브리핑 같은 거 회사 다니신 분들은 밤새 브리핑 준비 열심히 했더니 그 다음날 회수, 그 회의가 취소된다든지 이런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갈고 닦은 자신의 어떤 요리 실력이나 이런 것도 대회에 나가려고 준비를 했는데 대회가 연기된다든지 무산된다든지 하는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하는 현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런 분들이 대표적인 게 아프지도 않은데 보험 같은 거 굉장히 많이 들어놓으셨는데 써먹을 일이 없는 일들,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고요. 어, 연인간이라면 무엇인가 우리가 이번에 뭐 여행을 어디로 가자 해놓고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정보조사도 하고 가기 위한 물품 준비도 해놨는데 여행을 갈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이런 현상으로도 나타나는 게 식신이 태과에서 편관을 없애버렸을 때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편관이 태과하신 분들, 편관이 지나치게 되면 이제 비견이라는 걸 아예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편관과 비견을 비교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비견은 약간의 동등한 관계를 원하는 거고요. 편관은 약간의 상하, 그 다음에 우열을 가리는 특성이 좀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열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상하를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까 같이 할 사람이 없어지는 게 하나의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친구는 없고 상하만 있는 그런 인간관계가 형성될 수 있는 단점으로도 나타날 수 있고요. 이런 상하 중심의 어, 행동을 하다 보니까 말투 같은 것도 약간의 가르치듯 지시하듯 하는 현상으로 나타나서 대인관계에 있어서, 특히 연애관계에 있어서도 상대방에게 가르치는 듯한 말투나 그 약간의 그 교정을 위해서 지시사항을 따르게 하는 강요적인 말투가 있어서 연애관계에 있어서도 약간의 시간이 지나게 되면 상대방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는 하나의 현상으로도 나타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견이 퇴가하게 되면 편재라는 게 아예 없어져서 그 역할을 못할 수 있습니다. 비견이 지나치다는 거는 나하고 동등한 관계, 나한테 권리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편재라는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영역, 경영 능력이 좀 부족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무슨 현상이 나타나냐면 주변에서 저 사람은 챙기고 왜 나는 챙기지 않았어 하는, 주변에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그런 음, 나, 나를 챙기지 않았다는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게 비견이 태과에서 편재를 아예 극하시는 분들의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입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똑같이 동등하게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챙기지 못했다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연애 관계에 있어서도 우리가 연애를 하게 되면 주변에 많은 사람도 좋지만 그 연인이 먼저 우리가 봤을 때는 일 순위가 되는데, 그 연인 입장에서도 내가 일 순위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너무 챙기는 모습으로서 내가 일 순위가 아니라서 좀 소외된다는 소외의식 같은 거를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잦은 다툼이 또한 발생할 수 있겠죠. 이렇게 비견이 퇴화해서 편재를 없애시는 분들은 항상 주변을 잘 챙겨줬음에도 나를 챙기지 않았다는 약간의 원망의 소리를 들으실 수 있으니까 항상 순서를 정해서 이런 것들을 잘 챙기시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편재가 퇴가하게 되면 편인이라는 것을 아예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편재라는 내가 무엇인가 사람들을 운영하고 경영하고 사람들을 이끌려는 리더십이 있는 게 편재의 특성, 특성인데 그런 것들이 편인이라는 걸 아예 없애버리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그러한 진심이라든지 나의 작전, 전략 이런 것들이 먹혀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게 자기에게 많은 것이 주어졌지만 그것들이 쓸모없이 나타나는 현상, 그러니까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의 영역이라든지 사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현명하고 어, 슬기롭게 대처하지 못해서 오히려 사람을 떠나가게 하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연애관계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너무나 지나치게 상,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에게 맞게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운영 방식이 맞다 그래서 지나치게 강조하다가 상대에게 진심을 느껴지지 못하게 해서 관계가 이지러질 수 있는 게 편재가 태과해서 편인을 상극했을 때 나타나는 하나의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어, 육신의 태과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은 처음에는 굉장히 태과하기 때문에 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굉장한 카리스마나 뭔가를 잘 이끌어주고 리더할, 리더해줄 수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지나친 강요가 오히려 상대와의 관계를 이지러뜨리고 어, 나에게 필요한 사람들을 오히려 내몰 수 있는 현상으로 나타나니까 이런 하나의 현상으로 육신의 태과에서 다른 것을 상극해서 없애는 하나의 현상으로 이해를 하시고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하셔서 뭐 대인관계라든지 뭐 그 사회관계, 그다음에 사업적 관계에 있어서도 사람을 만날 때 어, 나한테 이런 단점이 있으니까 어, 고치고 수정해야 된다라는 것으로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신의 태과불급, 타 육신을 상극해서 나타났을 때 벌어지는 현상을 어, 함께 같이 알아봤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궁리하시고 활용하셔서 좋은 대인관계를 어, 이루시는 하나의 방법론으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